가보실게 이거. 개꿀.
오케이, 안 할까?
팔았다. 컷.
뺄게요 한번.
오오오 얼굴로 얼굴로 맞았어. 얼굴로 맞았어.
아, 방, 나 방벽 채워야 돼. 방벽 채워야 돼. 숨어요, 숨어. 일단 숨어. 방벽 채워야 돼.
호그 왼쪽, 호그 왼쪽이요.
아, 야타 개 아프네.
아, 나 제발. 나 죽어.
호그 왼쪽, 호그 왼쪽.
나 진짜 죽어. 나 진짜 죽어.
다시 기회가 와. 안녕하세요.
우리 없어요?
아, 나 진짜 죽어, 여러분들. 나 진짜 죽어.
아직은 그럴 때가 아니에요.
나 진짜 죽어. 나 진짜 죽어. 아, 살았다, 살았다.
망치 있어요.
아, 역시 메르시.
내 의지는 이루어지리라.
개조왕.
계속 덤비시지.
안 돼요, 라인. 혼자 죽어. 나 죽어, 나 죽어, 진짜 죽어. 뒤로 빼요, 뒤로 빼요. 나 석양 있으니까 땡기게. 쟤네 어차피 힐량 유지라 안 돼. 오른쪽으로, 오른쪽으로.
왼, 왼쪽, 왼쪽 호그, 왼쪽 호그.
붙이고, 오른. 그러니까 붙이고 오른쪽으로. 어, 가지 마.
그래, 더 쳐봐.
이것도 너프해 보시지.
아, 오른쪽으로 와줘.
장벽 씌워. 아돈 오빠가 떠나.
헐, 뽕, 뽕이랑 저거 빠졌다. 뽕, 뽕.
지옥, 지옥, 지옥.
뽕이랑.
안 빼야 돼, 안 빼야 돼, 빼야 돼.
야, 현우야, 뒤에, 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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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.
아, 삼탱, 사, 예, 사, 와, 삼탱이야, 삼탱 미친놈들.
Без труда не вытащишь и рыбку из пруда.
삼탱에 불, 불기네.
야타 볼 수 있나 저거? 아, 나 산다. 큰일 났다. 아. 라인 뒤에요.
하나 배웠어요. 하나 배웠어.
아나 재웠대. 아나 재웠대. 오른쪽에. 오른쪽 바뀌는.
나 산당.
방금 포기했어요. 라인 방금 없어.
영웅은 죽지 않아요.
어, 헬멧 먹어.
뒤에 호구, 뒤에 호구.
아나 잡았나? 위에 있었는데?
어, 아나 잡았어.
아, 잡았네.
잡았어, 잡았어.
나이스. 앞으로 가겠다. 안녕.
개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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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피 잡아주세요.
어, 잡았다!
나이스.
점수 일 대 영.
세레모니.
전장 거기서 똘똘 뭉쳐서 임무를 완성.
아, 망했다.
안녕하세요.
망했다.
졌어요. 아, 졌어.
의사가 필요한가요?
아, 졌습니다.
프리비에.
포기합니다.
던져, 던져.
오, 사, 삼, 이, 일.
아, 현우. 이걸 한 건을 해버리네.
거점을 점령하십시오.
퓨레, 씨. 때릴까, 저거.
안녕하세요.
<laughs> 퓨레, 와.
오른쪽 갈게, 오른쪽. 어, 뭐야.
이거 내려가면 안 돼요. 이 층으로. 어, 야, 위도. 야, 위도 뭐야? 야, 위도 어떻게 있어요? 깜짝이야. 저기 멀리 이 층. 윈스턴 머리 계속 맞아.
하나 없어요.
어, 라인, 라인 좀, 라인 좀, 라인 좀, 라인 좀, 라인 좀.
야타필, 쟤네 개피인데. 라인 죽인다?
어, 라인 좀.
라인. 우리, 우리 못 잡나?
거점, 거점 먹자, 거점, 거점. 거점 가자, 바로 거점, 바로 거점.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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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가자.
바로 거점, 바로 거점.
막음, 막음? 와.
왼쪽, 왼쪽 위도.
컷, 컷, 컷. 뭐 라인 오.
가는 중.
영웅은 죽지 않아요.
<laughs> 너무 들어가는 거 아니야?
궁을 이렇게 쓴다고?
너무 들어가는 거 아니야?
다운, 다운.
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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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뭐 하나 죽었는데, 우리?
대가리 다 갔어.
아직은 그럴 때가 아니에요.
괜찮아, 괜찮아. 빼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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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요.
방벽 빼지 마요.
제발.
<laughs> 야, 방벽 없어, 방벽 없어, 방벽 없어, 방벽 없어. 개피 많다, 개피 많다. 나이스, 나이스.
어, 가지마.
빼자.
라인도 라인도.
안 돼, 안 돼, 안 돼. 야, 이 바보야.
빼는 중, 빼는 중.
아.
방벽, 방벽 없어요.
아, 위도 뒤에, 위도 뒤에.
아, 위도 왼쪽, 위도 왼쪽.
내 씨발.
와, 어렵네. Nice go!
나이스.
라인 보자, 라인 보자. 나이스. 나이스.
나이스.
아직 끝나지 않았어요.
<laughs> 와, 미쳤네.
막을 수 없어요.
나이스. <laughs>
최고의 플레이.
아, 마지막이다. 아, 자고 있었어.
동시 처치. 세 명 동시, 네 명 동시 처치.
아, 지리네.